김영호 씨의 아침은 시계처럼 정확하고 평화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은퇴 후 이 년 동안 그는 건강관리를 인생의 최우선 가치로 삼았습니다. 해외 논문에서 극찬했다는 고급 유기농 식재료들을 준비하는 그의 손길은 마치 명장의 그것처럼 능숙했습니다. 주방 카운터 위에는 신선한 채소와 곡물, 그리고 매번 최고급 건강식품점에서 공수해온 프리미엄 장수 믹스 포대가 정갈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이 믹스는 아들 민준이 운영하는 병원 근처의 믿을 만한 곳에서만 구매했기에 영호 씨는 일말의 의심도 없이 섭취해왔습니다. 운동을 마친 영호 씨는 땀을 닦으며 믹스를 물에 타고 있었습니다. 믹스가 곱게 갈린 물을 한 손에 들고 마시려던 순간이었습니다. 잡고 있던 컵이 미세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몸 안의 작은 엔진이 갑자기 고장난 것처럼 순간적으로 제어할 수 없는 떨림이었습니다. 영호 씨는 놀라서 컵을 내려놓았고 곧바로 오른팔을 주무르며 가볍게 생각하려고 애썼습니다. 에이, 어제 무리하게 팔굽혀펴기를 했더니 근육이 놀랐나 보지. 영호 씨는 스스로에게 변명했습니다. 그는 이 불안한 징후를 애써 무시하고 나머지 믹스를 들이켰습니다. 며칠 후 동네 테니스 모임이 있었습니다. 함께 운동하는 이웃인 최 사장과 서브 대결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공을 힘껏 띄우고 라켓을 휘두르려는 찰나 온몸이 휘청거리는 듯한 심각한 현기증이 몰려왔습니다. 동시에 지난번보다 훨씬 강한 극심한 피로가 목덜미를 타고 덮쳤습니다. 영호 씨는 라켓을 놓치고 그대로 코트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영호 씨, 괜찮아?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최 사장이 달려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영호 씨는 숨을 몰아쉬며 괜찮네, 최 사장. 잠깐 기운이 없어서 그래. 라고 애써 태연한 척했습니다. 최 사장은 영호 씨의 창백해진 얼굴을 보고 단순히 과로라고 생각하며 냉수를 건넸습니다. 영호 씨는 마시는 물에서 미세한 쇠막 같은 것을 느끼며 증상이 단순한 피로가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맹신하던 완벽한 건강 루틴 속에서 무언가 심각하게 잘못되었다는 불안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에도 증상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밤에는 아내 박 여사가 옆에서 영호 씨가 끙끙 앓으며 식은땀을 흘리는 모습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여보, 안 되겠어요. 민준이한테 가서 정밀 검사라도 받아봐요. 박 여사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호 씨는 결국 다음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최근의 이상 증상들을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아들 민준의 목소리에도 불안감이 섞여 있다는 것을 느끼며 영호 씨는 자신의 건강이 심각한 위기에 놓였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노화가 아닌 알 수 없는 독소에 노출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추측을 했습니다. 아들 민준은 아버지 영호 씨의 증상 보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정형외과 전문의였지만 떨림과 극심한 피로는 신경계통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민준은 영호 씨를 곧바로 대학병원과 연계하여 종합검진과 함께 신경과 정밀검사를 의뢰했습니다. 며칠 뒤 대학병원 신경과 의사 엑스트라는 검사 결과를 들고 민준과 영호 씨를 마주했습니다. 다른 혈액 수치와 장기 기능 수치는 육십 대 평균치로 양호했지만 결과지 한편에는 충격적인 수치가 찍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체내에 탈륨셀리엄이라는 희귀 중금속이 치명적인 수준으로 축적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영호 씨, 탈륨은 식품을 통해 쉽게 섭취될 수 있는 물질이 아닙니다. 주로 산업 현장이나 특정 환경에서 노출되죠. 신경과 의사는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영호 씨는 자신의 식습관과 생활 환경이 완벽하게 깨끗함을 주장하며 수십 년간 들어본 적 없는 물질의 이름에 극심한 혼란을 느꼈습니다. 민주는 아버지의 몸에서 검출된 독소 수치에 믿을 수 없다는 듯 의료 기록지를 몇 번이고 다시 확인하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신경과 의사는 만성 독소 축적의 경우 잠복기가 길어 원인을 찾기가 매우 어렵다고 설명하며 즉각적인 해독 치료가 시급함을 강조했습니다. 민주는 아버지의 식단 기록과 검사 결과를 자신의 병원 영양 컨설팅을 맡고 있는 한유진에게 전달했습니다. 유진은 전직 대형 식품회사 연구원이었기에 식품 성분과 독소에 대한 날카로운 분석력을 기대했습니다.
영호 씨는 이 심각한 상황을 인정하고 곧바로 프리미엄 장수 믹스를 구매했던 건강식품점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점원 엑스트라에게 검사 결과를 이야기하며 환불과 함께 독소 오염 여부를 문의했습니다. 하지만 점원은 완벽한 정품만을 취급하며 영호 씨의 주장은 개인적인 건강 문제일 뿐이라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유진은 영호 씨의 식단 기록 중 유일하게 일관된 장수 믹스의 성분표에 있는 특정 장기 보관 견과류와 곡물에 주목했습니다. 유진은 믹스 샘플을 민준에게 요청했고 민준 몰래 개인적인 경로를 통해 비밀리에 외부 전문기관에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그녀는 영호 씨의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는 맹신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유진은 영호 씨의 몸에서 검출된 탈륨이 프리미엄 장수 믹스의 특정 장기 보존 곡물에서 미세하게 유입되었을 가능성을 가장 먼저 가정했습니다. 그녀는 개인적으로 분석을 의뢰한 외부 기관으로부터 믹스 샘플 초기 분석 결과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믹스 자체에서는 대중이 인지할 만큼의 유의미한 탈륨 수치가 검출되지 않아 의혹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과거 연구원 시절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분석을 심화했습니다. 그녀는 믹스의 성분 중 하나인 단백질 보충제 아르기닌과 활력 성분 비타민 비군이 탈륨과 결합할 때 신경 독성을 비정상적으로 가속화할 수 있다는 내용의 과거 해외 논문을 찾아냈습니다. 유진은 연구소에 믹스 성분을 인공 소화액과 아르기닌에 섞어 장기간 반응시킨 후 재분석할 것을 요청하는 까다로운 실험 지시를 내렸습니다. 바로 이때 장수 믹스를 제조한 거대 기업 헬스웰의 법무팀 조연 이 변호사이 김민준 원장의 병원에 갑작스럽게 연락을 취해왔습니다. 이 변호사는 영호 씨의 의료 기록과 독소 검사 결과를 열람하고 싶다며 접근했습니다. 민준은 일반적인 의료 분쟁이 아닌 거대 기업의 의도적인 개입임을 직감하고 의료 기록 공유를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그는 유진에게 전화하여 분석 진행 상황을 철저히 비밀로 해줄 것을 다시 한번 신신당부했습니다.
며칠 후 유진은 연구소로부터 충격적이고 결정적인 최종 분석 보고서를 이메일로 수신했습니다. 장기 반응 실험을 거친 믹스 샘플 내의 탈륨이 평소보다 십이 배 증폭된 치명적인 독성 화합물로 변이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유진은 영호 씨가 이 년간 섭취한 믹스가 단순한 오염이 아닌 성분 간의 치명적인 결함으로 독소를 자가 생성했다는 진실을 확신했습니다. 그녀는 즉시 영호 씨에게 장수 믹스 섭취를 완전히 중단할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며 모든 자료를 가지고 긴급히 만나자고 요청했습니다. 유진은 이 사건이 개인의 비극을 넘어선 거대 기업의 치명적인 제조 결함임을 깨닫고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유진은 자신의 컨설팅 사무실에서 영호 씨와 긴급히 만났습니다. 그녀는 영호 씨 앞에 외부 연구소에서 받은 성분 분석 보고서와 독성 증폭 메커니즘이 설명된 논문을 펼쳐 보였습니다. 영호 씨, 이 믹스는 겉으로는 무해하지만 몸 안에서 다른 건강 성분들과 만나 치명적인 독으로 변했습니다. 이 년간 스스로 독을 드신 겁니다. 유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진실을 전달했습니다. 자신이 맹신했던 건강식품이 자신의 몸을 파괴했다는 충격적인 진실에 영호 씨는 그대로 의자에 주저앉아 할 말을 잃었습니다. 곧이어 배신감과 억울함이 뒤섞인 엄청난 분노가 그의 표정을 덮쳤습니다. 유진은 영호 씨의 분노를 이해했지만 냉철함을 유지하며 현실적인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헬스웰은 이미 법무팀을 동원했습니다. 개인의 힘으로 거대 기업을 상대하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입니다. 그녀는 대기업의 은폐 시도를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영호 씨는 자신의 건강뿐 아니라 아들 민준의 명예와 자신과 같은 잠재적 피해자들이 있다는 생각에 굴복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숨기지 않겠소. 이 진실을 밝혀야 해. 영호 씨는 눈물을 머금고 단호하게 공익 제보 의지를 밝혔습니다. 유진은 영호 씨의 결심에 감동하며 그의 증상 악화를 막기 위한 해독 식단과 치료를 병행하도록 도왔습니다. 그녀는 동시에 공익 제보를 위한 철저하고 치밀한 증거 수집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들 민주는 아버지의 상황을 뒤늦게 알고 충격받았지만 유진의 계획에 전적으로 동의하며 병원 내부 자료와 인맥을 활용해 아버지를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헬스웰 법무팀의 이 변호사는 민준에게 고액의 합의금을 제시하며 사건 무마를 종용했지만 민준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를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영호 씨는 증거가 충분히 모일 때까지 헬스웰과 직접 대면하지 않고 유진과 함께 조용히 승리의 칼날을 갈기로 약속했습니다. 유진은 자신의 과거 트라우마를 극복할 기회임을 깨닫고 공익 전문 변호사 강 변호사에게 이 사건의 개요와 증거 자료를 비밀리에 전달하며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유진과 강 변호사는 헬스웰 내부 정보원 엑스트라의 도움을 받아 제조공정 기록과 미세 탈륨, 오염 경로를 추적한 결정적 자료를 마침내 확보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후 영호 씨는 마지막 결정을 앞두고 아내 박 여사에게 자신이 겪었던 모든 고통스러운 진실을 고백했습니다. 박 여사는 남편이 맹신했던 건강식품의 배신에 눈물을 흘리면서도 용기를 내준 영호 씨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강 변호사는 주말을 이용해 대규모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확보한 증거 자료를 공개하며 사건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는 헬스웰의 제조과정 관리 소홀로 인한 탈륨, 오염과 독성 증폭 메커니즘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명확하게 발표했습니다. 이어 영호 씨가 단상에 올라 자신의 건강 피해 사례를 실명으로 공개했습니다. 건강을 지키려 했던 믿음이 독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영호 씨는 울분을 토하며 맹신했던 장수식품의 허위성을 고발했습니다. 기자회견 직후 보도는 속보 형태로 전국에 일파만파 퍼져나가며 엄청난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해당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항의 전화가 헬스웰 본사로 빗발치기 시작했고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헬스웰은 공식 성명을 통해 이는 개인의 특이 체질로 인한 건강 문제라며 모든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법적 명예훼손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헬스웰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 미리 준비했던 독성 결함 메커니즘의 상세 분석 보고서를 언론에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단순 오염을 넘어선 치명적인 제조 결함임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며 대중에게 결정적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소비자단체 엑스트라는 즉각적으로 헬스웰 제품 불매운동을 선언하고 영호 씨와 연대하여 집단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영호 씨와 유진, 민주는 헬스웰의 보복이나 방해에 대비하며 잠시 외부와의 접촉을 피하는 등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한 노인의 비극적인 건강 문제에서 시작하여 거대 기업의 도덕적 해이를 고발하는 사회적 정의 구현의 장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민주는 아버지의 용기에 깊이 감동하며 병원 진료 시스템에 식품 성분 분석 과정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서둘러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집단 소송이 시작되자 강 변호사는 유진이 확보한 증거와 영호 씨의 일관된 의료 기록을 바탕으로 헬스웰의 관리 부실을 법정에서 명확하게 입증했습니다. 헬스웰 법무팀은 증거를 조작하거나 희석시키려 시도했지만 유진이 사전에 확보한 제조 공정 기록과 탈륨 오염 추적 데이터가 이들의 거짓을 낱낱이 드러냈습니다. 법원은 특히 장기간 독성 결합 실험 보고서를 핵심 증거로 채택하며 헬스웰이 제품의 잠재적 위험성을 알고도 방치했음을 인정했습니다. 길었던 법적 공방 끝에 헬스웰은 영호 씨를 포함한 피해자들에게 막대한 배상금을 지급하고 제품 판매를 즉각 중지하며 전량 리콜하라는 치명적인 법적 패배를 맞았습니다. 헬스웰의 대표이사는 결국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이미 신뢰를 잃은 기업 이미지는 회복 불능 상태에 빠졌고 대표이사는 곧바로 사임했습니다. 과거 헬스웰 법무팀 소속이었던 이 변호사는 패배의 쓴맛을 본 후 회사를 떠나며 영호 씨와 유진의 정의 구현 승리를 지켜보았습니다. 법적 승리 후 영호 씨는 치료에 전념하며 독소 수치가 점차 안정화되는 것을 정기 검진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아들 민주는 아버지의 고통과 용기를 교훈 삼아 병원 내 모든 진료에 환자의 식습관과 성분 분석을 연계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영호 씨는 재판 과정에서 받은 위자료와 배상금 중 일부를 식품 안전 관련 비영리 단체에 기부하여 자신의 경험이 공익에 쓰이도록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유진은 자신의 과거 트라우마를 완전히 극복했으며 사건의 성공적인 해결 덕분에 식품안전연구기관으로부터 복귀 제안을 받았습니다. 모든 법적 절차가 끝났지만 영호 씨와 유진은 진실을 향한 끈기와 노력이 거대 기업을 이길 수 있음을 세상에 증명했습니다.
영호 씨는 오랜 기간 동안 진행된 탈륨 해독 치료를 마침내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정기 검진 결과 그의 몸속 중금속 수치는 완전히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는 최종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는 더 이상 화려한 광고나 포장에 현혹되지 않았고 과거처럼 맹목적으로 장수식품을 믿는 대신 모든 식품 정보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검토하는 신중한 습관을 들였습니다. 아침 식탁 위에는 비싼 믹스 대신 아내 박 여사가 정성껏 만든 제철 과일과 채소 위주의 신선하고 소박한 건강식이 자리했습니다. 지난번 쓰러졌던 동네 테니스 코트에 복귀한 영호 씨는 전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서브를 넣었습니다. 함께 운동하던 최 사장은 영호 씨의 복귀를 진심으로 환영하며 지난 사건의 모든 진실을 털어놓은 영호 씨에게 깊이 감사했습니다. 최 사장 역시 해당 제품을 잠깐 섭취했던 경험이 있었기에 영호 씨의 용기가 많은 사람을 구했음을 인정했습니다. 아들 민주는 병원 시스템에 환자 맞춤형 영양검사를 의무화하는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구축하며 아버지의 사건을 진정한 의료개혁의 교훈으로 삼았습니다. 유진은 식품안전연구기관으로 복귀하여 독성 결함 메커니즘에 대한 후속 연구를 진행하며 자신의 전문성을 사회에 기여했습니다. 영호 씨는 더 이상 건강에 대한 지나친 강박에 시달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법적 승리를 통해 얻은 물질적 보상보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스스로 건강을 지켜낼 수 있다는 평온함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영호 씨는 아내 박 여사와 함께 산책하며 진정한 건강은 값비싼 재료가 아닌 일상의 균형과 비판적 사고에서 온다는 깨달음을 조용히 공유했습니다. 그는 과거 믹스를 구매했던 고급 건강식품점 앞을 무심히 지나가며 새로운 건강의 의미를 가슴속에 깊이 새겼습니다. 영호 씨는 자신의 서재에 앉아 자신이 겪었던 지난 일련의 사건을 되돌아보며 자료 정리를 했습니다. 그는 대기업의 부도덕함과 자신의 맹신을 기록한 기사들을 깔끔하게 스크랩하여 하나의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아들 민준과 며느리에게 선물 받은 두꺼운 식품 성분 분석 가이드북을 펼쳐보며 영호 씨는 이제는 이해할 수 있는 전문 용어들을 꼼꼼하게 메모했습니다. 아내 박 여사는 따뜻한 차를 내어주며 남편이 극심한 건강 염려증에서 벗어나 정신적인 평온을 되찾은 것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영호 씨는 휴대전화를 들어 유진에게서 온 안부 메일을 확인했습니다. 메일에는 새로운 식품 안전 연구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과 함께 영호 씨의 용기 덕분에 많은 후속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는 고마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호 씨는 유진에게 맹신을 깨고 진실을 세상에 알린 당신의 노고에 감사하다는 내용을 담아 정성껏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는 거실 티비에서 화려한 모델이 등장하는 새로운 장수식품 광고가 나오는 것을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과거라면 즉시 구매했을 광고였지만 이제 영호 씨는 광고 대신 제품 뒷면의 성분표를 찾아보는 비판적인 시선과 습관을 먼저 작동시켰습니다. 영호 씨는 자신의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얻은 지혜와 정신적 성숙이 그 무엇보다 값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동년배들을 대상으로 자신의 경험담을 공유해달라는 강연 요청을 수락했습니다. 영호 씨는 창밖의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내레이션 눈에 보이는 효능과 값비싼 포장재에 현혹되는 맹목적인 믿음 대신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실을 확인하려는 비판적인 정보와 사고방식만이 진정한 노후의 평안과 건강을 지속시켜줍니다. 그는 이제야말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건강 비법을 찾았다고 확신했습니다.